자, 이번에는 아이고 안타깝게도 자, 여기가 부러졌네요. 자, 민준 이게 뭔지 알아요?
너무 모릅니다. 저 겁니까?
네, 바, 바벨이에요. 바벨. 바벨? 자이언트 프레스 하는 게 바벨 맞지?
네.
음, 바벨이에요. 바벨 초창기 버전입니다. 자, 색깔이 다르죠. 왜 그랬냐면 당시에 이거를 이렇게 만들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가지고 있던 비즈 가지고 만들었는데 주황색, 자, 자, 바벨은 자주색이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비즈에는 자주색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 바이온.
파이온이에요.
음.
파이온?
자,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주황색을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바벨, 예, 예.
파이온이 아니라 파이온?
그래서 바벨의 특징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생각하시고요. 자, 색깔이 만약에 자주색이었으면 좀 다릅니다. 안타깝게도 바벨은 악당이었기 때문에 민혁이 민준이에 의해서 던지고 때리고 밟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부서졌어요. 여기도 보이시, 보이나요? 이렇게 부서진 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주인공이 아니면 이런 온갖 고초를 겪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바벨을 다시 보완해서 두둥. 자, 바벨을 이렇게 보완해서 만들었습니다.
아빠 밥에 방패까지 있어요.
음, 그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바벨.
은진이 알아요.
자, 어, 뭐가 바뀌었는지 구분이 되나요? 바벨이 이제 커졌죠. 왜냐면, 자, 당시에 민혁이 민준이 아빠는
전
터닝 메카드 만화가 새로 나오면 그날 바로 만들었어요. 본날. 물론 방송 처음 본 날은 아빠가 바쁘기 때문에 못 보고 주말에 유튜브에서 만화 찾아봐가지고 다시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벨이 그렇게 커다란 줄 모르고 이렇게 작게 만들었다가 나중에 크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걸 먼저 만들었다가 보니까 여기가 부러진 걸 경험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크게 두껍게 부러지지 않으려면 어차피 민혁이 민준이가 던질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비교해서 이렇게 보시면 네.
먹고 있고.
자, 전체적인 것들은 비슷합니다. 역시나 자주색은 없습니다. 민준, 바벨 카드 찾아줄 수 있어요?
이거 뭐 바베카.
바벨 카드. 자, 바벨의 특징. 자, 처음엔 발도 이렇게 작았는데 지금 발도 이렇게 커졌고요. 왜 발을 키웠냐면 자이언트 프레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카베.
자,
큰 카드는 어디지?
자, 이거는 우리가 만든 바벨 카드입니다.
어, 큰 카드는 어디지?
자,
이걸 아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
카드가 지금 이렇게 카드는 만들었고요.
이 네모가 뭔지 아빠 이거 앞에 좀. 이거네.
자, 자, 이 화, 그림들은 당시 유튜브에서 나오는 대로
이거. 이거.
이거다.
유튜브에 나오는 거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출력을 했고요. 겉에 비닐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테이프 말고 어, 라벨 용지 같은 거에다 인쇄해가지고 거기다가 비닐을 붙인 거예요. 그리고 뒷면에는 진짜로 카드, 안 쓰는 마일리지 카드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뒤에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림판에 이런 것들은 직접 다 그림판으로 숫자를 쓰고 동그라미를 그려서 이렇게 시, 예, 실제 이런 카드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임의로 강해 보이는 것들을 이렇게 했고요. 자, 여기까지 바벨입니다.
아빠 더 있는데요.
자, 이거 캡처 원하는, 자, 도안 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캡처하시면 됩니다.
안 보여요. 아빠! 발프레시 있는데 거기다 발이 커지고 그 메카도 있는.